이야, 가을이다. 빨간 꽃, 노란 꽃.
세종아!
어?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여기, 여기!
선생님!
안녕, 반가워. 여기 놀러 오지 않을래?
사랑한다고요?
놀러 오라고!
저도 사랑해요. 진짜 완네스, 완네스.
세종아, 완네스가 뭐야?
완전 내 스타일이라고요, 학교가.
아, 그래요. 학교가 너무 예쁘죠?
진짜요.
우리 학교는 옹기종기 다정하게 모여있는 모습이 개구장이 스머프의 스머프 마을과 같다고 해서 스머프 학교라고 불리기도 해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선생님 같이 시작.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 학교는 학생들의 삶과 배움이 살아있는 미래형 학교 공간 조성을 위해서 이천이십 년에 개교한 공간혁신학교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맑은 하늘 마을, 이렇게 여섯 개의 마을에서 학생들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안에 다양하고 재미있는 공간이 많으니까요. 우리 함께 가볼까요?
좋아요, 선생님. 손 시작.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우와, 여기 진짜 학교 맞아요? 아니, 세종이는 이런 학교 다니면은 진짜 일찍 일어나서 최고 늦게까지 있고 싶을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진짜 해밀학교 친구들 진짜 짜짜짜짜짜 짜 부러워요. 아니, 학교도 이렇게 좋은데 교실 안에는 얼마나 좋을지 궁금해요.
그러면 교실을 하나 소개해 줄게요.
네?
네, 여기는 지금 봄마을 이 층에 있는 교실인데요. 교실 안에 숨겨진 공간이 있어요.
어! 빠다바다바. 우와! 와, 대박 사건. 까꿍. 까꿍. 아니, 교실에 다락방이 있다니. 이거 진짜 실화임? 어, 잠깐만요. 여기 엄청 좋아 보이는데 여기 어디예요?
아, 네, 여기는 교장실이야.
교장실이요, 선생님. 아니, 잠깐만요. 교장실인데 이렇게 뻥 하고 뚫려 있다고요? 아무나 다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음, 맞아요. 우리 유우석 교장 선생님은 동화 작가시기도 한데 그래서 해밀 친구들도 자주자주 교장실에 방문하고 있어요.
오늘 저는 여기 학교인지도 모르고 왔었는데 여기 스머프 마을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선생님이랑 한참 구경하고 있었어요.
아, 오늘 마침 우리 학교 생긴 이래로 처음으로 하는 축제예요, 오늘.
아, 진짜요?
네. 마음껏 놀고 가세요.
야, 세종이가 그러면 오늘 제대로 한번 놀고 가볼게요.
네.
축제구나 축제야! 우후! 해밀방송국! 야, 세종이의 꿈이 옛날부터 이 뉴스 아나운서였어요. 요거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축제 이야기로 뜨거운 제일 회 해밀 무지개 축제 현장에 나와 있는 세종입니다. 지금 제 뒤로 학생들의 다양한 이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래서 부스를 체험하고 이름을 하나씩 다 모아서 꿈을 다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과 후 연계 진로 체험 프로그램 되겠습니다. 세종이 이번에는요, 소방관 체험하러 갈 거예요. 소방관 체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제대로 입혀지는 건가요?
네, 괜찮아요.
어.
세종이가 좀 커서 옷이 조금 작네요.
불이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불아 꺼져라! 선생님, 불이 꺼졌나요?
네, 꺼졌어요. 와, 우와.
잭!
필승!
아, 오늘 이렇게 저희 해밀학교에 방문을 하셨습니까?
아이들에게 어, 경찰의 꿈을 키워주기 위해서 시민경찰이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은 진짜 경찰은 아니십니까?
네, 이 학교 선생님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오늘 축제는 해밀 교육마을이 함께하는 해밀 무지개 축제라는 행사고요. 여기 행사는 아이들이 이제 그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교육 회복력을 가지기 위한 체육 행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해밀 올림픽이에요.
그, 쫄지 마! 대충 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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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살아남자! 왜? 아! 너 일로 와! 누구야! 아이고, 봐줘, 봐줘. 미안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피디님, 저 꼬리 없어요? 꼬리 없어요? 에이씨! 내 꼬리 가져가는 누구야? 일로 나와! 세종이의 일기. 오늘은 해밀초등학교에 갔다. 교실에 다락방이 있다니 진짜 진짜 대박 대박! 해밀 친구들을 만나서 체육대회에도 참여했다. 즐거웠다. 재밌었다. 아, 그런데 할만한. 당분간 나리 찾지 마세요.